안녕하세요, 소울트리입니다. 어제 영상에 이어서 잠깐 다시 한번 어제 영상 복기를 해보면 이런 하락 추세 라인을 뚫어주는 시점과 이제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. 이런 하락 추세 라인을 뚫으면 그래서 오늘 보면 굉장히 많은 터치를 누적시켰어요. 한 6회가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번째 시도 끝에 지금 뚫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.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두 가지 조건 중에 첫 번째 조건이 완성이 됐다. 지금 이제 뚫어주고 있는 상태 같은데 아마 4시간 봉 상에서 이제 이 위로 마감을 해주면 4시간 봉이 이제 한번 이렇게 눌려도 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제 짧게 단기로 보면 이제 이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 20,060 정도에서 마감만 해준다면 4시간 캔들이 이 위까지는 이제 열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20,500까지. 그래서 이 위치에서 또 말씀드렸죠. 이 위치를 쉽게 뚫어주느냐, 쉽게 뚫어주면 여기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도달할 수 있다. 그리고 이 위치에서 지지부진한 움직임이 나오면 떨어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은 이제 이 위치를 가서 봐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. 일단은 이 위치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어제랑 내용이 뭐 별다를 게 없어서 영상을 찍을까봐 고민했지만 이런 하락 추세 라인을 넘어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상승 탄력을 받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영상을 찍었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하모닉 패턴을 이용해서 좀 타점을 잡았어요. 19,743에 잡았는데 여기서 잡았어요. <clears throat> 이런 가틀리 패턴과 빨간색 그리고 이제 butterfly 패턴을 잡았는데 얘 손절가는 나갔는데 얘 손절가는 지났는데 얘가 메인이니까 일단 여기서 잡았어요. 786 구간에서 잡았고 그래서 스탑 로스는 여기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충분히 반전을 해준 상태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지션을 이 위치까지는 홀딩을 할 것 같아요. 20,500까지는 홀딩을 할 것 같고 만약에 못 잡았어도 조금 이제 여기 이 위에서 마감을 했을 때 눌리면 또 잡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눌리면 좀 더 잡을 예정이에요. 여기서. 그래서 눌림을 다시 한번 기다릴 거고요. 뭐 큰 비중으로 잡지 못했기 때문에 저도 이게 좀 불안한 자리였으니까 큰 비중을 잡지 못해서 한번 눌릴 때 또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방에 오셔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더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네요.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에도 어제랑 동일해요. 얘도 움직임이 크게 없었기 때문에 옆으로 가다가 이거 뚫어주면 올릴 거고 매수를 하면 되고요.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도 시아코인 어제 말씀 안 드렸던 것 같은데, 얘 같은 경우에 만약에 비트가 오른다고 할 때, 비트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오른다고 할 때 얘 같은 경우에 한번 시세를 줄 수도 있겠죠. 왜 그 이유라 하면 이제 이러한 바닥권에서 나올 수 있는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만들고 있고요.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만들고 있고, 이 패턴이 정말로 완성이 되는 단계가 맞다면 여기서 시세가 한번 나올 거예요. 비트가 올라갈 때 얘는 조금 더 탄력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위치도 뭐 나쁜 위치는 아니에요. 이 손절가가 4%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손절가는 4%인데 뭐 익절은 뭐 어디까지 잡아도 뭐 되겠죠. 뭐 여기를 잡을 수도 있고요. 최소한 10% 이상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손익비가 나쁜 자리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